여러분, IELTS writing 점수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아니, 단어도 외울 만큼 외웠고 아이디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왜 점수는 자꾸 제자리일까요? 자, 오늘은 바로 그 정체된 점수를 확 끌어올릴 수 있는 진짜 핵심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분명히 내가 아는 단어는 많은데 왜 내 글은 읽어보면 뭔가 좀 밋밋하고 단조롭게 느껴질까요? 혹시 고득점 에세이에는 우리만 모르는 무슨 특별한 비밀이라도 숨어 있는 걸까요?
그 비밀, 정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바로 문장의 다양성이에요. 채점관들은요, 여러분이 뭘 아는지도 보지만 사실 그걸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봐요. 맨날 똑같은 문장 구조만 쓰면 당연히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겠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여러분의 점수를 바꿔줄 핵심 열쇠예요.
좋아요. 그럼 이제부터 차근차근 기초부터 한번 다져보자고요. 아무리 화려하고 논리적인 글이라도 결국 시작은 이 가장 단순한 문장에서부터거든요. 자, 첫 번째 building block, 바로 단문입니다. 단문, 그니까 simple sentence는 글쓰기의 레고 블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주어 하나, 동사 하나, 이 두 개가 딱 만나서 하나의 완전한 생각을 담은 아주 단단한 블록 하나를 만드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만들 모든 근사한 문장 구조물은요, 바로 이 기본 블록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She reads books. 그녀는 책을 읽는다. The sun is shining. 해가 빛나고 있다. 어때요? 아주 명확하고 간단하죠? 이게 바로 글쓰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출발점인 셈입니다.
자, 이제 기본 레고 블록은 손에 익었으니까 첫 번째 level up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이 블록들을 그냥 따로 두는 게 아니라 서로 한번 연결해 보는 거예요. 더 길고 더 흥미로운 구조로요. 바로 여기서부터 여러분의 글이 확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중문, 즉 compound sentence는 정말 간단해요. 아까 우리가 만든 그 단단한 레고 블록 두 개 있잖아요. 그 두 개를 and, but, or 같은 연결고리로 찰칵하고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단순히 A이다, B이다 이렇게 사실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두 아이디어를 연결해서 그 관계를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 예시를 한번 보세요. and는 두 가지 행동을 자연스럽게 그냥 이어주고요. but은 어때요? 반대되는 상황을 보여주면서 문장에 뭔가 깊이를 더해주죠. 그냥 툭툭 던져넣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생겨나는 거 느껴지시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러분의 영어 실력 그리고 논리적인 사고력을 채점관한테 나 이만큼 한다 하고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복문, complex sentence입니다.
솔직히 이것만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도 고득점은 시간 문제예요. 복음문은요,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하나의 완전한 주인공 문장, 즉 독립절이 있고요. 여기에 추가 설명을 해주는 조연 문장, 즉 종속절이 찰싹 달라붙는 구조예요. 이 조연은 혼자 있으면 좀 어색하고 의미가 불완전해요. 하지만 주인공 문장에 딱 붙어서 왜냐하면, 비록 뭐 했지만 이런 식으로 이유나 상황을 설명해주면서 이야기 전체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 예시들 좀 보세요. because는 이유를 명확하게 밝혀주고 although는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반전 상황을 만들어주죠. 그리고 who는 사람에 대한 부가 정보를 쏙 넣어주고요. 이런 문장을 딱 쓰면 채점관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이 사람은 그냥 문장을 늘어놓는 게 아니라 생각들 사이의 논리적인 관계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구나. 바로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의미는 잠깐 잊어버리고 이 문장 구조의 변화만 한번 보세요. 그녀는 책을 읽는다. 해가 빛나고 있다. 이렇게 똑똑 끊어지던 두 개의 정보 조각이 because라는 이 강력한 접착제 하나로 얼마나 매끄럽고 논리적인 한 문장으로 변했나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바로 단순한 정보 나열에서 정교한 주장으로 넘어가는 그 마법 같은 순간인 거죠. 자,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문, 중문, 복문이라는 세 가지 강력한 도구를 모두 손에 넣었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이 도구들을 훨씬 더 세련되게 다듬는 일종의 프로팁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좋은 글이랑 진짜 훌륭한 글은 바로 이런 작은 디테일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바로 콤마와 접속사를 제대로 쓰는 법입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규칙 하나만 딱 기억하세요. If나 while처럼 뭔가 조건을 달거나 배경을 설명하는 종속절이 문장 맨 앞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조연 문장이 끝나는 지점에 반드시 콤마를 딱 찍어줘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조연 파트고 이제 주인공 나옵니다 하고 알려주는 신호등 같은 거예요.
오, 잠깐만요. 그럼 만약에 순서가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주인공 문장이 먼저 나오고 그 뒤에 if 같은 애들이 따라 붙으면요. 그때도 콤마를 찍어야 할까요? 자, 여기 보세요. 주인공 문장이 먼저 나올 때는 콤마를 보통 안 씁니다. 왜냐하면 문장이 끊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쭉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굳이 신호등이 필요 없는 거죠. 이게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거 as랑 because 둘 다 그냥 뭐 때문에 라고 외우셨죠? 근데 여기에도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As는 약간 너도 알다시피 이런 느낌으로 다들 알만한 배경 정보를 깔아줄 때 써요. 반면에 because는 이게 바로 진짜 이유야 하고 새롭고 중요한 핵심적인 이유를 꽝 하고 박아줄 때 쓰는 거죠.
바로 이런 작은 뉘앙스 차이를 아는 게 여러분의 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비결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들을 한번 쫙 모아볼까요? 여러분이 오늘 당장 집에 가서 연습할 수 있도록 제가 명확한 고득점 로드맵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딱 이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문장을 잘 쓰는 건요, 무슨 타고난 재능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단계별로 배우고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죠. 1단계, 단단한 기초 블럭을 마스터한다. 2단계, 블럭들을 연결해본다. 3단계, 복잡한 구조로 깊이를 더한다. 그리고 마지막 4단계, 콤마 같은 디테일로 완성도를 높인다. 이 과정만 꾸준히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문장 구조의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도구는 여러분 손에 쥐어졌습니다. 오늘 배운 것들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고 끝내지 마시고요. 다음 에세이 쓸 때 딱 한 문장이라도 좋아요. 의식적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밋밋한 단문 3개를 아주 근사한 복문 하나로 합쳐보는 거예요. 그 작은 시도, 그 작은 변화가 바로 여러분의 점수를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만의 걸작을 만들 준비 되셨나요?